민수기 삼십오 장 이십육 절부터 이십팔 절. 그러나 살인자가 어느 때든지 그 피하였던 도피성 지경 밖에 나가면 피를 보복하는 자가 도피성 지경 밖에서 그 살인자를 만나 죽일지라도 피 흘린 죄가 없나니 이는 살인자가 대제사장이 죽기까지 그 도피성에 머물러야 할 것임이라. 대제사장이 죽은 후에는 그 살인자가 자기 소유의 땅으로 돌아갈 수 있느니라. 아멘. 민수기 삼십오 장 이십육 절부터 이십팔 절까지 말씀을 읽었습니다. 여러분, 이게 무슨, 어디 얘기예요? 도피성에 대한 이야기예요. 도피성. 그 도피성이 무엇인가 라고 하는 것을 우리가 좀 알아야 되겠죠. 그죠? 도피성이 뭐냐? 도피성 뭐 하는 거냐? 이게 알아야 되겠는데, 도피성이 뭐 하는 거냐면 살인을 저지른 사람이 거기로 도망가서, 어, 대제사장한테 네, 나 이런 죄를 졌는데 사실 고의성 있는 건 아닙니다 라고 얘기를 하면, 그럼 대제사장이 듣고서 그럼 여기 도피성에 들어와서, 어, 도피하고 있어라, 음, 숨어 있어라. 그러면 이제, 어, 대제사장이 죽을 때까지는 거기서 안전하게 있는 거예요. 음, 그게 이제 도피성입니다. 도피하는 그 성이란 말이에요. 자, 그걸 이제 우리가 알고, 어, 우리가 말씀을 좀, 어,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여호수아를 한번 찾아보겠어요. 여호수아 이십 장에, 여호수아 이십 장을 보면, 어, 도피성에 대한 이야기가 쭉 나와 있어요. 여호수아 이십 장. 도피성에 대한 이야기가 일 절부터, 어, 팔 절까지에 쭉 나와 있는 그런 내용이거든요. 도피성. 어, 이게 이제 성경을 많이 안 읽어본 사람들에게 생소한 단어고, 성경을 많이 읽은 사람들은 그 도피성이라고 하는 게 생소한 단어는 아니에요. 어, 원래 이제 뭐 피하는 곳이고, <laughs> 피하고 숨는 곳이니까 도피하는 성이죠. 어떻게 보면 여러분이 세상에서 도, 도망와서 도피해가지고 어디로 왔어요? 교회로 왔죠. 그러니까 이 교회가 도피성이 되는 거죠. 그러니까 세상으로부터 도망와서 이게 피해온 거잖아요. 그죠? 예, 뭐 잘못해서 도망온 거예요? 음, 뭐 그럴 수도 있는 거고, 그렇지 않을 수도 있는 거고, 교회라는 건 이제 피해서 온 거잖아요. 이게 도피성이나 마찬가지죠, 교회가. 자, 여호수아 이십 장의 일 절부터 우리 팔 절까지의 말씀에 보면 도피성이 있는데, 이 도피성이 있잖아요. 어, 칠 절, 팔 절에 보면 몇 군데가 나오냐면, 이 도피성이 몇 군데에다가 이것을 만들으라고 돼 있냐면 여섯 군데에 만들으라고 돼 있어요. 여섯 군데. 예, 그러니까 도피성이 몇 개 돼야 된다고요? 여섯 개가 돼야 된다는 거예요. 그럼 여섯 개라는, 여섯이라고 하는 건 뭐를 의미해요? 여섯은 일곱은 예수님을 의미하는데, 그죠? 일곱이 하면 뭐 안식일을 얘기하고 안식일의 주인은 예수님이고, 그래서 일곱은 보통 예수님을 말하는데, 여섯은 보통 뭘 말하는 거예요?
예, 사람을 말하는 거예요. 사람. 그러니까 사람이 언제 창조됐어요? 며칠 날 창조됐죠? 여섯째 날 창조됐잖아요. 그러니까 사람을 보통 여섯이라고 어, 표현을 해요. 그러니까 사람이 사람답게 살지 못하면 뭐가 돼? 짐승. 그래서 짐승도 몇, 며칠 날 창조해요? 여섯째 날 같이 창조하는. 그러니까 여섯째 날은 짐승과 사람을 창조하는 거예요. 창세기 일 장에 보면. 무슨 말인지 알겠죠? 그러니까 일곱째 날은 하나님의 날이니까 창조가 다 완성됐다. 창조가 끝난 걸 완성, 안식이라 그렇게 말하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이 쉬셨다. 그러면은 하나님이 뭐, 뭐 잠을 못 주면 창조하다가 보니까 너무 피곤하고 잠도 못 자고 하, 스트레스 받고 힘들어가지고 그래서 이제 좀 쉬셨다 일곱째 날에, 그런 의미가 아니라 안식이라는 단어에는 뭐가 들어있다고요? 안식이라는 단어는 쉰다는 단어도 있지만 완성했다는 단어가 들어있단 말이에요. 그래서 완성했다. 그래서 일곱째 날, 일곱째 날이 완전이라는 말이고요. 완전. 그리고 안식이라는 말이 완성했다는 말이에요. 그러니까 일곱째 날 완성이 이루어졌다 이 말이죠. 그러면 창조가 몇째 날부터 몇째 날까지 이루어졌다고? 첫째 날부터 여섯째 날까지 이루어졌다고. 그렇죠? 여섯째 날에 뭐뭐가 창조됐다고요? 사람과 짐승이 창조됐다고. 그래서 사람답게 살지 못하면 짐승이 된다고. 짐승이 거듭나면 사람 된다고. <laughs> 그래서 야, 짐승 같은 놈아, <laughs> 네가 거듭나면 사람 된다, 이렇게 되는 거죠. 그런데 이제 사람이 막 사람답게 못 살면 이제 짐승 같은 놈이 되는 거죠. 이렇게 반대로. 그러니까 짐승과 사람은 같이 공존하는 거예요. 어디에 공존할까요? 교회. <laughs> 교회에 같이 공존한단 말이에요. 교회에 짐승과 사람이 같이 공존하는 것은 구원받은 사람과 구원받지 못한 사람이 같이 있는 거죠. 그죠? 그래서 구원받지 못한 사람은 예수님이 없으니까 예수님 없는 사람을 뭐라 그러냐면 짐승이라 그러고요. 예수님이 있는 사람을 사람이라 그렇게 말하는 거예요. 무슨 말인지 알겠죠? 그죠? 예, 그래서 짐승과 사람이 같이 있다. 교회 안에는. 그러니까 하나님의 그 품 안에 같이 있는 거예요. 그래서 여섯째 날 같이 창조된 거예요. 그러니까 요한계시록에 보면은 어, 숫자 여섯, 여섯이라는 숫자가 어, 세 번 나오는 게 있는데 그걸 뭐라 그러죠? 육육육이라 그러죠. 육육육이라는 거 그러면 무슨 말이겠어요, 여러분? 생각할 때. 육육육 그러면 아, 여기 이렇게 막 이마에다 팍 이게 박지 말라고 하는 거, 손에다 딱 박지 말라는 거, 이거? 그런 의미. 이게 왜, 왜 박지 말라는 거예요? 이마에다 박지 마라, 손에다 박지 마라. 왜 그러는 거예요? 이게 육이라는 숫자가 뭐기 때문에? 이게 사람 숫자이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그러니까 사람 숫자는 그 사람이 사람답게 살지 못하면 짐승이 된다 그랬죠? 예, 그러니까 그게 육이라고 하는 게 짐승 같은 사람을 말하는 거예요. 그래서 육, 육육육이라는 마크를 어떤 짐승의 우상이 있는, 짐승의 우상을 섬기는 자들이 육육육을 받는다 그렇게 돼 있죠. 그래서 짐승의 우상을 섬긴다, 이 말이 무슨 말이냐면 사람이 사람인데 짐승 같은 사람이다 이 말이에요. 그러니까 짐승 같은 사람이 되었다. 다시 말하면 하나님을 믿는다고 하는데 누구 중심이다?
자기 중심이다. 하나님을 믿는다고 하는데 자기 중심이야. 그게 육이란 말이에요. 사람 중심이니까. 하나님 중심은 칠이 되겠죠. 그죠? 하나님 중심은 칠이 되죠. 근데 사람 중심은 육이 되는 거야. 그래서 육육육이 되는 거예요, 사람들이. 이게 짐승 같은 사람. 이걸 육육육이라 그렇게 말하는 거죠. 그래서 어, 육육육 마크를 받으면 어떻게 된다? 멸망한다 그러죠. 그죠? 그래서 육은 반드시 어떻게 돼야 돼? 죽어야 되는 거예요. 육은 죽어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육은 파괴가 되고 일곱 번째 예수님을 만나야 되는 거죠. 그죠? 육이라는 나는 파괴가 되고. 그래서 육이라고 하는 걸 여러분이 너무 막 육육육 뭐 이렇게 너무 무서워 생각하고 이렇게 하지 말고, 육이라는 게 쉽게 말해서 뭐냐면 나, 짐승 같은 나, 짐승같이, 어, 짐승같이 살아가는 나, 이게 이제 육이란 말이에요. 그러면 내가 뭐가 돼야 되겠어요? 이제 예수님을 만나서 칠이 돼야 되는 거지. 예수님 만나 칠이 되면 안식을 하게 되는데, 아직 육에 머물러 있으면 세상에 머물러 있다는 거죠. 이런 세상에 머물러 있는 나를 위해서 이 땅에 도피성이 되신 여섯 개로 오신, 죽으시러, 나 때문에 죽으시러 오신 여섯 개의 도피성으로 오신 예수님을, 그걸 도피성이라 그렇게 말하는 거란 말이에요. 그러니까 한마디로 말하면 육이라고 하는 육, 여섯이라는 것은 땅의 교회를 말한다면, 어, 예를 들어서 땅의 교회를 말한다면, 그러면 이제 하늘의 교회가 이 땅에 오신 분이 누구냐면 예수님이에요. 그게 칠이라는 말이란 말이에요. 그게 안식, 하나님 안에서만 안식이 있으니까. 그래서 칠이라는 예수님이 하늘에서 이 땅에 내려오면 하늘의 교회가 되는 거죠. 그죠? 하늘의 교회가 이 땅에 내려오면 그분이 칠이 되는 거예요. 그래 우리는 어디에 숨어 있어야 돼? 육에 숨어 있는 게 아니라 칠에 숨어 있어야 되는 거죠. 그죠? 그래 예수님 안에 들어가는 거지. 어, 예를 들어서 이런 거 있죠. 그 가나의 혼인잔치에 항아리가 몇 개? 여섯 개. 예, 여섯 개. 어, 거기 비어 있어요? 뭐가 채워져 있어요? 비어 있어요. 그럼 비어 있단 말은 빈 항아리, 빈 깡통. 누굴 말할까? 예, 우리, 우리가 빈 깡통 여섯 개. 왜 하필 여섯 개가 있는 걸까요? 여섯이라는 숫자를 맞추기 위해서입니다. 어느 집에 갔더니 항아리가 다 여섯 개씩만 있어요? 그렇지 않겠죠. 어느 집은 다섯 개 있을 수 있고, 어느 집은 네 개 있을 수 있고, 어떤, 어느 집은 일곱 개 있을 수 있잖아요. 근데 가나의 혼인잔치에 갔더니 그 집은 하필 여섯 개가 있더라는 얘기야. 그 말은 사람을 의미하는 거예요. 깡통 같은 비어 있을 때, 요게 비어 있을 때 뭐가 채워지겠죠. 그래서 예수님이 채워라 할 때 그 물이 뭐겠냐고요. 말씀 아니겠어요? 말씀을 채우는 거란 말이에요. 그래서 이 빈 깡통 같은 나에게, 그래서 어떤 사람만 구원을 받을 수 있냐면 빈 깡통이 될 때, 나를 비울 때. 근데 이 속에 뭔가 막 꽉 차 있죠. 뭐, 너, 너 뭐 찾냐 이런 말 하는 거 있잖아. 너, 야, 너 뭐 머리에 뭐 찾냐 이런 얘기 하는 사람이 있죠. 너, 너 뭐 찾냐고 사람들이 그래요.
예, 뭐 똥 찼냐? <laughs> 이렇게 다. 그러니까 너 뭐, 뭐 네가 알면 뭐 얼마나 아냐? 뭐, 뭐 머리 뭐. 그러니까 자기, 그러니까 네, 네 머리에 뭐가 다 차 있으면 예수님이 들어가요, 못 들어가요? 못 들어가요. 자기한테 다 차 있으면 물이 안 들어간다고. 그래서 항아리가 비어 있는, 나를 비운 사람에게만 말씀이 들어가게 돼 있는 거예요. 그러면 그게 이제 포도주가 되는, 바뀌는, 바뀌는 그런 기쁨이 된다는 얘기죠. 포도주는 기쁨이에요. 천국의 기쁨. 그러니까 말씀이 내 속에 들어와서 천국의 기쁨으로 바뀌는 거예요. 그, 그 이제 항아리가 빈 깡통 여섯 개죠. 그죠? 그러니까 예수님이 와가지고, 예수님은 그러면 예수님 빈 깡통이에요? 아니죠. 물을 주는 분이잖아. 그러니까 빈 깡통 여섯 개에다가 예수님이 옆에 서 있으면 몇 개? 일곱 개. 예수님까지 일곱 개. 그러니까 예수님은 일곱 번째. 우리는 빈 깡통 여섯 개. 이해가 되겠죠? 무슨 말인가? 그래서 항상 성경에서 육이라는 것이 나오면 사람을 말하려고 한다. 근데 사람을 말하려고 하는데 그 사람이 짐승 같은 사람을 말하기도 하고 이 땅에 사람을 의미하는 것을 할 때 육이라는 단어를 자꾸 쓰더라. 그래서 사마리아 여자가 남편이 몇 명? 여섯 명. 이상하죠, 그죠? 아니 남편이 뭐 아니 여섯 아니 여섯 명 얻을 만한 그런 정도의 능력의 여자면 뭐 일곱 명은 못 얻었겠어? 여덟 명은 못 얻었겠냐? 하필 여섯 명까지 됐는데 이제 하나씩 채워나가는 거야. 끊어나가는 거죠. <laughs> 한 명 버리고 두 번째, 세 번째 해서 여섯 번째까지 됐는데 하필 일곱 번째 예수님이 왜 오냐고. 이상하잖아요. 그죠? 다섯 명 가로치우고 여섯 명째 지금 살고 있는데 예수님이 일곱 번째 왔단 말이에요. 예수님 일곱 번째 와가지고 하필 왜 예수님이 일곱 번째 오냐고. 이상하잖아. 그렇죠. 그죠? 그러니까 거기는 성경은 다 이게 어느 정도 사인이 들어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섯 명을 가지고 있는 남편을 가지고 있었던 여자에게 일곱 번째 남, 야, 남편이신 예수님이 와가지고 너 여섯 번째 남편 그것도 네 남편 아니야 이렇게 얘기하는 거죠. 예수님이. 그죠? 지금 집에 있는 네 남편도 네, 너 네 남편이 아니다라고 하는 그 여섯 번째 남편은 누굴까? 누구? <laughs> 누구예요? 예, 그 집에 있는 남편이 있으니까 성전을 말하는 거예요. 성전. 그러면 성전은 어떤 성전? 성경에서 말하는 여섯 번째 성전은 어떤 성전일까요? 돌성전, 무너져야 할 돌성전이란 말이에요. 예수님은 일곱 번째니까 예수님은 어떤 성전? 무너지지 않는 성전이란 말이에요. 예수님은 견고한 하늘의 성전이고 이 땅의 성전은 무너져야 되잖아. 짐승 같은 나니까. 짐승 같은 나는 돌 하나도 돌 위에 남지 않고 다 무너진다. 마태복음 이십사 장에 나와 있는 얘기입니다. 그러니까 이게 종말이 어디에 이루, 이루어져야 되는 거야? 내 안에서 이루어져야 된다는 거지. 이해가 되겠죠? 종말은 내 안에서 이루어져. 왜? 내가 육육육이니까. 내가 육육육이니까 이 안에서 종말이 이루어져야 된다는 거지.
여섯 개 깡통 빈 항아리는 그 속에 물이 채워지면서 일곱 번째 남편을 만났을 때, 일곱 번째 주인을 만났을 때 여섯 항아리가 물이 채워져 가지고 포도주로 바뀌는 거예요. 이해가 되겠어요? 그러니까 여섯 개는 주님을 만나면, 일곱 번째를 만나면 여섯 개가 완전해진단 말이에요. 그래서 안식을 누리는 것이다. 아, 무슨 말인지 알겠죠? 이렇게 여섯이라고 하는 숫자는 예수님 말고 사람을 의미하는 나를 말하는 것인데, 이 나는 어떤 나냐? 여섯 번째는 무너져야 할 나, 죽어야 할 나. 그래서 육육육을 받은 사람은 다 어떻게 된다 그래요? 하나님이 대적하시고 죽인다 하겠죠. 그죠? 요한계시록에 나온 그 왜 그러냐면 여섯 번째는 죽어야 되기 때문에 그런 겁니다. 그러니까 빈 깡통이 원래 자기가 빈 깡통일 때, 여러분이 빈 깡통이라 생각해보세요. 빈 깡통이야 자기가. 하긴 뭐 머리도 난 비었어 뭐 이런 식으로 생각할지도 모르겠지만 하여튼 빈 깡통이야 자기가. 그럼 빈 깡통이면 빈 깡통이 나야. 어? 빈 깡통이 나야. 그러면 빈 깡통이 죽어버리려면 어떻게 해야 돼요? 빈 깡통이 죽어버리려면 아이고 그냥 발로 밟아버린다네. 발로 밟아버린대야. 그러니까 빈 깡통이 죽으려면 발로 밟어? 아니죠. 빈 깡통이 죽으려면 거기에 물을 채워야 되는 거예요. 반대로 생각해 보세요. 그죠? 자, 빈 깡통이 원래 나야. 그 빈 깡통이 반대가 되려면, 빈 깡통이니까 반대가 되려면 물을 채워야죠. 그래서 예수님이 그 빈 깡통에다가 물을 채워서 반대를 만드는 거예요. 짐승 같은 너에게 이 비, 마음이 비어지니까 너에게 물을 집어넣어서, 말씀을 집어넣어서 너를 사람 만드는 거예요. 누가? 예수님이 와가지고 여섯 개의 항아리인 네가 나를 만나 일곱 개가 되는 거란 말이에요. 예수님을 만나서 일곱 개가 되고 그 항아리, 그러니까 이 물이 바뀌어가지고 어떻게 돼요? 변해지잖아요. 물이 변하여 포도주가 되는 거죠. 그래서 그 가나의 혼인잔치에 새 포도주를 먹이는 겁니다. 그러니까 옛날 묵은 포도주가 다 떨어졌잖아요. 그죠? 옛날 묵은 포도주가 다 떨어졌어. 그 말은 구약, 율법이라는 구약이라는 선악과가 다 사라졌다 이 말이야. 그리고 빈 깡통이 되었다. 빈 심령, 우리들이 심령이 가난하게 될 때 그 안에다가 하나님은 하나님의 말씀을 집어넣는다. 그 말씀이 하나님의 나라의 기쁨이 될 것이다. 이게 새 포도주란 말이에요. 이해가 되겠죠? 그러니까 묵은 포도주가 다 떨어지니까 깡통이 비어 있어요. 거기에다가 새 물을 집어넣어서 거기서 새 포도주를 만들어 새로운 포도주가 되는 할례를 받은 후에 예수 그리스도와 함께 기쁨을 갖는 생활을 하게 될 것이다 라는 말이란 말이에요. 자, 이해가 되겠죠? 무슨 말인가? 이렇게 왜 도피성을 몇 개를 만들어요? 여기 보니까 아, 여호수아 이십 장에 칠, 팔 절에 보면 몇 개인지 한번 여러분이 세보세요. 도피성이 몇 개인가? 칠, 팔 절에 도피성 몇 개? 몇 개? 여섯 개예요. 지금 계속 몇 개 얘기했어요? 여섯 개 얘기를 했잖아요. 여섯 개 얘기를 계속 하고 난 다음에 지금 여기 도피성 몇 개? 이러면 이제 몇 개야? 쳐다보지도 않고 여섯 개 그러면 정답이야. <laughs> 여기 여섯 개 딱 나온 거예요. 왜냐면 여섯 개라고 하는 도피성은 그럼 뭔 거예요? 이 땅에서 살인한 자가 도망가서 있는 곳이란 말이에요. 그죠? 살인자가 도망가서 있으니까 도피성은 어떤 놈만 있는 거니까 다 순살인자 강도, <laughs> 순살인자 강도만 거기 와 있는 거야. 이해가 돼요? 이게 도피성이니까 완전히 무슨 집단이야 이게? 이게 무슨 범죄 소굴 <laughs> 집단이야. 무슨 말인지 알겠어요? 그러니까 살인자, 어, 강도, 뭐, 뭐 도둑놈, 죄인들이 막 도피성만 도망오는 거예요, 그죠? 어, 그래서 도망와가지고 거기에 딱 있어. 거기에 순 그런 놈들만 꽉 차 있어요. 그러면 거기를 뭐라 그래? 감옥이라 그러는 거야. 그러니까 성경에 자 보세요. 도피성은 또 다른 말로 말하면 뭐다 그러니까 감옥이다 이런 말이지. <laughs> 자, 이렇게 생각할 수 있겠나? 자, 도피성이 감옥이란 말이에요. 그러니까 잘 이제 들어보세요. 그러니까 여러분이 그냥 여러분 나름대로 자꾸 생각하지 마세요. 왜냐면 여러분 나름대로 자꾸 생각하면 이 헷갈려지니까. 어, 그러니까 잘 이제 따라오면 되는, 되는 거예요. 여러분이 따라오면 어, 뭔 얘기 하나 따라, 따라가 보자. 이렇게 따라와 보세요. 그래서 이제 도피성이 여섯 개니까, 여섯 개니까 이 여섯을 가두어 둘 수 있는, 그러니까 빈 항아리가 있는데 그 빈 항아리는, 여섯 개의 빈 항아리는 이 땅에 있는 거란 말이에요. 그죠? 그러면 하늘에서 일곱 번째가 오면 칠이 되니까 칠은 뭐예요? 하늘이 되잖아요. 그러니까 육은 땅의 것이 되는데 칠은 하늘이란 말이에요. 하나님이란 말이야. 그죠? 그러니까 예수님이 여섯 명의 남편에서 예수님이 합해지면 일곱 번째 남편이 되니까 일곱 명이 되니까 하늘이 되는 거예요. 하늘 남편이 되는 거예요. 일곱이. 그러니까 여섯 항아리도 빈 거였는데 땅에서는 빈 거였는데 예수님이 와, 오니까 일곱이 돼버리는 거예요. 그래서 하늘 것이 돼버리는 거예요. 도피성도 몇 개예요? 여섯 개. 이 땅에서 감옥 같은 거였는데 예수님이 오니까 이 감옥이 천국이 되는 거야. 이게. 그래서 이게 도피성이 되는 거야. 그게 누굴까? 여기서 말하는 도피성에 누가 있는 거예요? 누가 있다고? 누가, 누가 죽을 때까지 거기 있어야 되는 거예요? 대제사장이 죽을 때까지 거기 있으라고 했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대제사장이 누군 거예요? 성경에서 창세기부터 요한계시록까지 전체를 봐도 대제사장은 누구를 말해요?
예수님을 말하는 거예요. 전체, 이 전체에서 대제사장을 나를 말하겠어? 생각해 보세요. <laughs> 그래서 성경 전체에서 대제사장 그러면 뭐 여기 있는 성도 중에 한 명 그런 얘기하겠어? 아니에요. 우리를 대제사장이라고 부르진 않습니다. 성경에서 우리는요, 제사장인 거예요. 그냥 왕 같은 제사장이다 이렇게 하지 대제사장이다 막 이렇게 말 안 해요. 대제사장은 누구밖에 한 명밖에 없어요. 전 이스라엘의 한 명, 대제사장은요. 그 대장은 대표거든요. 그게 예수님이에요. 그분이 예수님이고 우리는 그분에게 속한 제사장들인 거지. 이해가 되겠죠? 그래서 대제사장은 예수님인 거야. 그러니까 예수님이 죽을 때까지 거기 있으라는 거야. 맞죠? 예수님이 죽을 때까지 거기 있으라는 거예요. 그게 도피성이라는 거죠. 지금 금방 민수기 삼십오 장 이십육 절부터 이십팔 절 우리가 읽었잖아요. 그죠? 어, 읽었으니까 보니까 아하, 도피성이라고 하는 게 대제사장 되는 예수님이 죽을 때까지 거기에 있는 거구나, 우리가. 어, 살인자들이. 어, 살인자라고 하는 건요, 간단해요. 성경의 그 살인자라고 하는 건, 어, 여러분이 살인하면, 어, 옆집 사람 뭐 어떻게 하고 뭐 이, 이런 거 살인자, 어, 뉴스에도 많이 나오고 이러던데, 어, 그런 의미가 아니에요. 성경의 살인자는, 어, 동물 같은 거 이렇게 잡아가지고 제사 드리는 거 있잖아요. 그걸 다 살인한다고 그래요. 성경의 살인은. 그러니까 이런 의미를 잘 모르면, 어, 진짜 사람 죽인 줄 알아요. 그런 의미가 아니에요. 그럼, 그럼 여러분이 이제 그렇게 되면 진짜 사람 죽여, 죽인 게 살인이라고 생각하면 여러분이 교회 나오잖아요. 그럼 어떻게 되냐면, 어우, 나는 사람 안 죽였는데? 이렇게 되는 거예요. 자기는 착한 사람이야. 완전히 뭐 착하니 컴플렉스에 걸려가지고, 그 컴플렉스예요, 그게. 너무 착한 게 컴플렉스야. 그래가지고 교회 나오면 자기는 엄청 착한 사람. 뉴스 보면은 나쁜 놈들 엄청 많고 거기에. 그러니까 교회에 앉아있는 사람들이, 교회 다니는 앉아있는 사람들이 다른 사람을 다 비판하고 앉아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조금만 교회에서 누가 잘못한다 그러면 자기가 막 비판하는 거예요. 어, 저 사람 왜 저래? 난 안 그런데? 이렇게 되는 거예요. 성경에서 말하는 살인은요, 동물 제사를 말하는 겁니다. 구약에 속해 있는 사람을 살인자라 그러는 거예요. 구약에 속해 있는 사람, 예수님을 못 만난 사람, 예배를 못 드리고 제사를 드린 사람을 살인자라 그러는 거예요. 성경에서. 그 살인자를 뭐라고 성경에 다른 말로 말하면 우상숭배자를 말하는 거예요. 우상숭배자를 다른 말로 말하면 음란이라고 말하는 거예요. 그래서 너희가 간음했다, 음란했다, 그게 뭐냐면 아버지 하나님이 있는데 남편이 거기 있는데 다른 남자를 따라갔다 이거야. 그게 음란이라 그러는 거예요. 그거를 우상숭배라 그러죠. 그 우상숭배가 하나님을 죽이는 행동이다라고 해서 그거를 살인이라 그러는 거예요. 이해가 되겠죠? 무슨 말인가? 그래서 살인이라, 이 살인한 자가 몰랐단 말이에요. 자기가 그렇게 죽인 줄 몰랐어요. 여러분이 뭐 누구 사람 죽인 것도 아니고 말이에요. 제사를 그렇게 드리려고 했던 것도 아니고 모르잖아요. 그런데 어느 날 교회를 와보니까 알게 된 거예요. 말씀을 듣다 보니까 살인이 뭔지를 알았어요.
간음이 뭔지를 알았어요. 우상숭배가 뭔지를 알았어요. 죄가 뭔지를 알았어요. 이러니까 이게 그전에는 어떤, 어떤 상태예요? 그전에는 알고 한 거예요? 모르고 한 거예요? 모르고 한 거란 말이에요. 그래서 모르고 죄를 진 사람이 도망치는 곳이 어디다? 도피성이라는 거지. 말씀을 모르는 사람이 이제까지 죄를 졌단 말이야. 그러니까 그걸 모르고 한 거잖아. 제가 죄를 엄청 졌어요. 옛날에 죄를 엄청, 목사인데도 죄를 엄청 져서, 아, 이런, 나 이렇게, 이렇게 살면 안 되는데 라고 하면서도 죄를 져가지고요. 제가 부담이 엄청 스러웠단 말이에요. 이러다가 내가 큰일 나면 어떡하지? 그래도 나 예수님 믿으니까 천국은 갈 거야. 뭐 이렇게 생각했다가, 뭐 이게 나를 위로하는 거죠. 위로하고 변명하고 막 나를 그렇게 생각, 포장하려고 했던 거죠. 어, 그런데 사실은 그렇지 않아요. 제가 엄청 죄인이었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사람들이 볼 때는 뭐 저, 저를 보면 목사님이니까 뭐 착한 줄 아는데 그것도 안 돼, 아, 그것도 진짜 바리새인인 거죠. 그게. 그런 것들도 바리새인. 그러니까 정말로 나, 나쁘게 죄를 지은 나를 내가 스스로 날 보면서 하나님 앞에 회개하고 싶지 않겠냐고요. 내가 목사인데 그래도 양심상 내가 하나님 앞에 회개하고 싶지 않겠냐고요. 그래서 하나님 앞에 회개하려고 여기 이제 무릎을 꿇고 하나님 앞에 기도를 했단 말이에요. 하나님 정말 내 정말 회개합니다. 내 진짜 다시는 안 할, 안 할 테니까 내가 이런 죄를 안 짓고 이런 죄를 안 짓고 이런 죄를 안 지려고 하는데 하나님 정말 용서해 주세요. 이렇게 하고 기도를 하는데 그렇게 기도를 시작했는데 많이 한 게 아니에요. 시작을 했는데 눈물이 펑펑 나는 거예요. 눈물이 펑펑 나는 거예요. 내 인생이 너무 험난했던 거야. 인생이 너무 험난해. 제가 오늘 예배 드리기 전에 우리 그 얘기를 했는데, 어, 나보고 먹을 걸 왜 이렇게 욕심내냐는 듯이 쳐다보더라고요. 이 과자 이렇게 내가 먹은 거 있을 때는 항상 날 먼저 생각해야 돼. 뭐 이러니까 막 지들끼리 웃으면서 이렇게 불쌍하다는 듯이 그럼 먼저 드세요. 뭐 이런 식으로 막 하더라고요. 그래서, 그래서 내가, 아, 나 사실은 내가 이제, 나 사실은 말이야. 내가, 어, 나쁜 과거가 있어서 그래. <laughs> 뭐냐면 내가 두 번 굶어 죽을 뻔했어요. 왜요? <laughs> 미치더라고. 왜요? 그러니까 뭐 별소리 다 한다 이런 얘기겠죠, 저한테. 근데 사실 왜요? 근데 나는 진짜 두 번 굶어 죽을 뻔했다 이렇게 얘기했는데 그게 무슨 말이냐면 제가 배고파서. 배고파서 두 번 굶어 죽을 뻔한 사람이에요. 그러니까 하나님 앞에 내가 한번 기도하면서 금식하면서 내가 기도하면서 뭐라 했냐면, 하나님 나 먹을 것만 하나님 저한테 주시면 제가 하나님 일할 수 있, 하겠어요. 그렇게, 그렇게도 고백한 사람이에요. 이게 먹을 것만 있으면 나 하나님 살겠습니다. 다른 거 하나도 없어도 돼요. 나 먹, 먹여만 주면. 그때 응답받은 게 뭐라고요? 너 잘 먹게 해주겠다. 너랑 같이 있는 사람도 잘 먹게 해주겠다. 이걸 응답받은 사람이에요, 제가. 세상에 이런 것도 응답해줘. 별걸 다 응답해줘, 보면은. 그렇게, 그, 그때 이제 그래서 너무너무 기쁜 거예요. 막 먹는 건 하여튼 뭐, 내 주변에 먹는 건 하여튼 있겠구나. 끊이지 않겠구나. 내가 안 먹어서 그렇지. 내가 안 먹으면 뭐 다이어트 하는 거고, 어, 이제 내가 먹으면 다 eat 하는 거고요. <laughs> 내가 안 먹으면 다이어트. 내가 <laughs> 먹으면 다 eat 하는 거예요. 그래서 다 eat 하는데, 어, 이제 그 제가 이렇게 살면서 생각을 해보니까, 아, 내가 이 하나님, 내가 이 정말 잘못했습니다. 내 용서해 주세요. 고백하는데요.
주님이 뭐라고 그러냐면요. 그래서 이제 분명히 제가 그 응답을 받았어요. 분명히 어떻게 했냐면 깜짝 놀랐어요. 뭐라고 하냐면요. 네가 죄를 지은 것은 그건 죄가 아니야. 그래요. 네가 죄를 지은 건 죄가 아니야. 뭐가 죄냐면 네가 나를 믿지 않았기 때문에 그렇게 죄를 진 거야. 네가 나를, 나는 목사님인데, 아니 신학 공부도 하고 그래도 많이 공부한 사람인데, 나름대로 엄청 많이 공부한 사람이거든요. 잠도 안 자가면서. 근데 내가 하나님을 몰라? 내가 하나님 안 믿는 거야? 하나님은 네가 나를 안 믿었기 때문에 그런 죄를 지는 거야. 네가 나를 모르기 때문에 그런 죄를 진 거야 라고 얘기한 거예요. 분명히 제가 응답받았어요. 그래서 제가 그날 더 눈물이 나는 거예요. 더 눈물이 나. 왜 더 눈물이 나냐면 이제까지 내가 하나님을 알려고 공부하고 하나님을 그래도 잘 믿는다고 생각하고 내가 목사 생활을 하고 있었는데, 그래도 적어도 내가 죄는 짓지만 그래도 하나님 아는 건 내가 좀 안다고 생각했단 말이에요. 그래서 설교도 하고 그랬죠. 그런데 하나님 입장에서는 네가 나를 모르기 때문에 이런 죄를 짓는 거고 네가 나를 안 믿어서 죄를 진 거다라고 분명히 어, 응답을 받았습니다. 제가 엉엉 울었어요. 너무너무 막 아마 뭐 엄청 울었어요. 오랫동안 막 엉엉 울면서 하나님 그러면 내가 내가 알고 있었던 거 다 내려놓을 테니까, 내가 그래도 아는 척 좀 하고 내가 좀 안다고 생각했을 거 아닙니까? 내가 아는 거 다 내려놓을 테니까 하나님, 그럼 하나님을 알려주세요. 나에게 말씀 좀 알려주세요. 그럼 하나님의 그 마음을 알려주세요. 그렇게 기도한 거예요. 그때부터 하나님이 성경을 막 알려주시는 거예요. 이게 아, 이게 막 이해가 되는 거야. 성경이 이해가 되는 거야. 이게 무슨 말인가. 그러니까 겉으로 읽을 때는 몰랐는데 속의 내용을 보니까 이제 알겠는 거예요. 이 내용이 알려주니까. 그렇게 하나님을 알게 되는 거예요. 주님을 만나면 내 빈 깡통 같은 내 여섯 개의 항아리가 주님을 만나면 채워져서 일곱 개가 된다는 얘기예요. 그러니까 여섯 남편을 가지고 있던 자가 주님을 만나 일곱 번째 남편인 예수님을 만나서 이 모든 게 일곱 남편이 돼버리는 거죠. 그래서 완전함이 되는 것이란 말이에요. 그러니까 말씀이 예수님을 만나면 말씀이란 여섯이 나, 나의 말씀이 예수님을 만나면 여섯이, 여섯이 일곱이 됨으로써 완전해지는 거란 말이에요. 하늘의 말씀이 되는 거죠. 땅에서 알고 있었던 말씀이 하늘의 말씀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일곱으로 바뀌어야 된다는 거야. 여러분이 여섯에서 일곱으로 바뀌시기를 바랍니다. 일곱으로 바뀌어야 돼요. 그래야지 이게 말씀이 깨닫게 되는 거죠. 여섯으로 살고 있으면 짐승 같은 나, 기껏 열심히 해봐야 가장 잘 되는 게 빈 깡통. 거기서 하나님 앞에 더 잘 되는 하나님이 물을 채워주시는 거, 말씀을 채워주는 거.
그러면 주님을 만나 일곱 개의 항아리가 되는 거죠. 여섯, 예수님이 우리를 위한 항아리가 되니까. 그래서 일곱 개의 항아리가 돼서 완전함을 이룬단 말이에요. 그것이 그러면 하늘나라의 천국의 잔치가 새 포도주로 열리게 되는 것입니다. 그게 거기서 떠간 하인들만 알더라 그랬잖아요. 거기서 이걸 직접 물을 붓고 그걸 뜬 사람들만 아는 거예요. 그러니까 자기에게 직접 경험이 된 사람들만 말씀을 아는 거예요. 이게, 이게, 이게 그냥 들려진다고 다 아는 게 아닙니다. 이렇게 다 들려줘도요, 자기의 마음판에 다 오는 사람이 있다고요. 심령이 가난한 사람, 자기 빈, 정말 빈 항아리로서 주님의 물을 기다리는 사람들이 있다고요. 그 사람들한테는 말씀이 들어간다고 이게. 그러면 주님의 잔치가 열어지는 거죠. 그 속에서 막 기쁨이 있죠. 말씀으로 막 기쁨이 있다고요. 자, 이 도피성이라고 하는 게 여섯 개인데 여기에 누가 있다? 대제사장이 있다. 대제사장이. 그 대제사장이 거기에 사는 동안에 우리는 이렇게 이런 죄를 죄가 아니라 결국엔 뭐라고요? 살인이라고 하는 게 우상숭배고 우상숭배가 음란이다. 간음이다 이거야. 그럼 이, 이게 같은 거란 말이에요. 그러면 여러분 우리 모두 다 이게 안 걸린 사람 있을까? 없죠. 이게 안 걸린 사람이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 다 여섯에 속한 사람들이란 말이에요. 우리 인간은 다 여섯에 속한 사람들이라고. 그러니까 일곱 번째 대제사장한테 도망가지 않으면, 도피성에 있는 대제사장한테 도망가지 않으면 안 된다고 이게. 그러니까 대제사장한테 가서 숨어 있어야 우리가 사는 거란 말이에요. 그 도피성에. 이게 이제 이 땅의 교회인데요. 이 땅의 교회를 여섯 개의 땅의 교회를 이야기합니다.